얘들아 이거 봐. 나 올라갈 수 있어.
왜?
<laughs>
다시 갈게.
그래.
80, 80.
아빠캠 잡았어.
이거 뭐야, 순간 포기했어, 이미.
어, 뭐야? 미안하다.
머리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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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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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맞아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어, 그거 맞아. 나도 고쳤는데?
아, 나 자가회생 할게, 여기 지켜줘.
나도 이상하게. <laughs>
안 돼! <laughs> 발사! 감블러 막아줘!
이거 나 이거 등에 막대기가 있는데?
뭐 뭐야?
살릴 때?
뭐, 너 막대기 뭐야 그거?
뭐야 이거?
<laughs>
아, 근접무기 샀구나. 좀 멋있어, 지금. 차 끌고 가자.
내 궁을 쓰는 건 어때?
어?
그래.
다들 일로 오도록 해.
이리로 오도록 해.
시야 60. 어, 뭐야?
응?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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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 누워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수야 하나.
뭐해 뭐해
강팀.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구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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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그, 어웨이.
<laughs> 도망가.
열심히 귀여우셔?
어디로든 문을 열어줘 보에몽.
뭐야, 왜 이렇게 못 쏴? 아, <laughs> 아직 50%도 안 됐어.
우리 몰라 우리 몰라 우리 몰라 우리 몰라.
발키리는 더 내려가.
이게 최선으로 달리는 거야.
<laughs> 내려가, 내가.
내가 탈출구 만들어놨어. 탈출구 만들어놨어 뒤에.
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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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우와. 아니, 이게 딱 오냐, 어떡해?
아, 개웃기네.
어?
미션은 감사한데 지금 10분간 영어 쓰지 않기? 나 이거 되나?
쉬운데?
쉬운데? 이지 해버리네.
그래?
이지한데?
우리를 부른다.
어디야?
가자. 왼쪽 너머야. 왼쪽 너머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나 이제 출발함.
어?
곶감.
같이 반대쪽으로 가는 중.
있다.
하나 컷! 컷할 때 조금 멋 없었지? 아니, 나 컷했다. 어떡해? 다 잡았어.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나 컷이라고 했어. 어떡해? 아, 미션 끝났어.
안에 있음 안에 있음.
난 왜 안 보이지?
아니, 잡았어. 아니, 미션 끝났어. 컷.
<laughs> 컷.
미션도 컷!
오케이. 9분간 영어 쓰지 않기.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싸우러 가보아요.
예.
자, Q, 아니,
Q?
컷! 미션 컷!
Q 컷.
킬로.
<laughs> 컷.
<laughs> 아니, Q가, 아니, 잠깐만. 오케이, 미션 실패. 오케이. 8분간 영어 쓰지 않기. 자, 준비 시작. 옆에 누구 있었어? 준비됐지, 다들?
그럼
어디?
내릴 준비해. 시프트 밟을게.
시프트 미션 컷!
시프트 미션 컷. <laughs> 미션 한 명이 남았어.
아, 까비.
미션 우리 실패했지 보에쿤.
아니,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어. 7분간 영어 쓰지 않기 미션이야. 자, 지금부터 영어로 쓰지 않을 거예요.
영어를 쓰지 않는다 그랬지 말을 안 한다고는 안 했어요.
그렇죠.
아니 근데 이거 애들 이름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지. 영어니까.
이름도 안 돼?
고유명사에도 안 되지.
오케이.
뭐야?
가자. 갈 일이 많아.
아, 나 또 오케이 한 거 같은데?
맞아. 미션 컷.
알 거지? 다들.
<laughs>
<laughs>
<laughs> 진짜 찐막? 죽으면 진짜 나가야 돼. 안 살려줄 거야.
안 살려줘?
안 살려줄 거야.
안 살려줘?
어, 안 살려줄 거야.
<laughs> 저거 뭔데?
팀원을 죽게 하지 않겠다는 건가? 뒤에 레이스 온다. 우리 머리 위에 레이스.
위로 갔다, 위로 갔다, 위로 갔다. 아니, 아니. 라스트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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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예. 여기도 있는데?
날 살려줘. 아, 맞다. 살리지 않기로 했지?
아니, 나 황백이야.
뭔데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이거 뭔데?
가자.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우리 살려야 돼, 우리 살려야 돼, 우리 살려야 돼.
많고 많은 친구 중에 팀이라니. 살리지 마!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리지 마!
살려, 살려, 살려.
아, 나 안 살아날 거야.
벽 보고 반성해.
살리지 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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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벽 보고 반성해라, 자보해.
뭐야, 왜 이렇게 없어 여기?
아무도 없어. 여기를 불러야 될 것 같아. 우리 싸우는 척하자. 에임 연습, 에임 연습! 오케이. 다시 끊고. 다시 에임 연습, 에임 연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도 왔다 왔다.
어디?
왔어, 나이스! 옥상으로 가, 옥상으로 가!
진짜 왔어, 진짜 왔어. 브라. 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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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파 브라.
와, 불고기도 딸피, 불고기도 딸피, 불고기도 딸피.
뭐야, 보여줘, 뭐야, 보여줘.
Nice, nice, nice. 벽 보고 서 있어라.
자보해, 벽 보고 반성해.
뭐야?
일로 일로. 내가 모셔줄게. 박스 있는 곳으로. 자, 이쪽입니다, 고객님.
<laughs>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뒤에 아직 한 팀 있거든? 어, 이 윙맨이다.
아니야, 너 너무 IQ가 닮아서 IQ 써야 돼, 이거는.
그럼 난가?
만자자, 만자자, 만자자.
튄다, 튄다. 앞쪽으로 튄다, 앞쪽으로 튄다, 앞쪽으로 튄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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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잠깐만.
뭐야? 뭐야?
오. 왜
뭐야 방금?
뭐, 버그에 안 맞아?
이렇게 안 맞아 이거? 버그 아니야?
벽 보고 쓰고 싶어요.
구석으로 가!
<laughs>
<laughs> 살려, 살려, 살려.
오케이. 히트 쉴드 던짐. 피 한 번 채울까?
나 피 채울 게 없어.
이미 앞으로 개 달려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힐 채우고 갈게.
앞에 앞에.
앞에, 바로 앞에.
아직도 살아있어야 돼.
자!
<laughs>
어, 얘네들 양각이야.
얘네 맞는다, 얘네 맞는다.
하나 남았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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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앙.
보에쿤 여기 안전해. 진짜 구라 아님.
알았어. 야!
와우.
Wow wow wow.
<laughs> 와우.
발소리가 나는데?
아니야, 트럭이야, 트럭이야.
나 죽었어, 아니요.
어?
어, 뭐야?
오, Yes.
뭐야, 저 혼자였어?
Yes, yes.
그냥 우리 좀 차분하게 하니까 바로 1등 하는데?
그러니까.
버스 다 잘 탔다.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
이제 퇴근할까?
퇴근할까?
아! 나 죽으면 나가. 진짜 나갈 거임 죽으면.
나 진짜 바로 나감.
아, 우리 이거 디코 다 끄고 하자. 디코 다 끄고 하자.
다 그거 하자고.
아 진짜 다 꺼. 나 끈다.
아, 디코 다 끄고 해.
야, 다 나가, 다 나가.
종료해, 디코 종료해. 디코 종료해.
진짜 다 나가.
우리 전화 끊어, 우리 전화 끊어.
어, 끊어, 끊어. 보에쿤 버리고 우리 둘이 브리핑해.
아, 붕어야 반갑다. <laughs>
우리 둘이 브리핑 서로 해.
나 인게임 보이스 꺼놨나?
나 꺼놨어. 안 들려.
Hello, hello.
어, 들린다. <laughs>
나 보이긴 하는데 안 들려.
よろしく,よろしく.
아, 저거 뭐야?
아씨, 아씨 궁, 아씨 궁,
이거 말하는 게 뭐지?
아씨 궁, 아씨 궁, 아씨 궁.
아시궁! 이미 썼어, 멍충아.
<laughs> 이미 썼어. 이미 썼어.
해줘.
썼다고.
안 들리나 봐.
가져야겠는데? 이거 타자, 이거.
가야 돼.
왜? 왜?
뭐해?
가줘.
뭐해? 뭐해, 뭐해, 큐 간다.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Good, good, good.
우리 이것도 잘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 판 끝나고 <laughs> 우리 둘이 통화했다고 하면 배신감 많이 느끼겠는걸? <laughs>
저또 stop, 저또 stop.
나 무슨 일본인이랑 하는 것 같아.
아니, 아시궁!
아시궁, 아시궁. <laughs>
<laughs>
나 배터리 필요하다. 배터리, 배터리.
아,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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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here.
어, 부른다.
어, 앞에 있다.
SG0 옥상.
<laughs>
시공첨.
뭐야, 벌써
뭐야, 한 군데야. 아니,
우리 왜 더 잘하는 거지?
<laughs> 진짜 이해가 안 되네.
GG bro, GG bro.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제 그럼 이 통화방에 보이콘을 초대를 해볼까?
그래?
Say goodbye, say goodbye.
아, 뭔가 쫑각 잡는 것 같은데? 보이콘 가면 우리도 가자.
우리 둘이 통화하면서 하고 있었어. 어.
우리 둘이 통화했어.
아, 나만 없어? 그런 건지 몰랐어. 나 이거 익숙하니까.
아 씨.
아세궁! 아세궁!
진짜 막판.
아 진짜 막판.
아, 나 진짜.
아 이거는 진짜 막판.
진짜 막판.
시간 이제 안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어. 우리 통화하면서 하니까 왜 또 이렇게 됐어?
그니까?
뭐지? 아래 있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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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이야 왜?
얘 뭐해? 얘 뭐해?
와! 와!